Why do I play this game?
이야, 굉장히 불타는 것 같아.
Makes me feel so insane. Wish I knew who I could blame. Why do I roll these dice when the future takes no advice?
향 맛.
I'm coloring in the
아니, 갑자기 집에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 집이 통화 신호가 잘 안 터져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통화 신호가 안 잡히니까 데이터도 안 터지거든요. 근데 와이파이도 안 되지, 데이터도 안 되지. 그러니까 답답해 미치겠는. 아마 집주인이 최근에 와이파이 요금제를 변경한 것 같은데 새로운 상품을 가입하면서 공유기 기계도 바꿔야 된대요. 근데 갑자기 오늘 딱 끊겼어. 아, 이런 걸 미리 알려줘야지. 헬스장 가려고 나왔어요. 이야, 굉장히 불타는 것 같은데 카메라에 안 담겨요. 진짜 Z 플립은 카메라가 너무 별로야.
As you can see, it's brand new. And should be faster.
밤 9시에 집주인 아저씨가 와가지고 이거를 설치해주고 갔어요. 오, 지금 와이파이 속도도 완전 빨라졌고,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목요일이어서 빵 나오는 날이어가지고 이거 사왔어요. 맛있겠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근데 오늘은 스페인어 수업이 있어서 집에 빨리 가자마자 수업 준비를 해야 돼요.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스페인어를 안 까먹으려고 계속 수업을 듣고 있는데 여기서 회사에서 영어 쓰고 폴란드어 쓰고 또 스페인어도 쓰려니까 세 개가 짬뽕이 돼가지고 맨날 현타 와. 막 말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스페인어 해야 될 때는 폴란드 말만 생각나고 또는 영어만 생각나고 더 열심히 해야죠. 옆에서 폴란드 어린이가 주잘주잘 떠들고 있는데 괜히 제 동생 어릴 때가 생각이 나면서 막 겹쳐 보이고. 스페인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오랜만에 선생님이랑 엄청 떠들었네. <laughs> 제가 지금 김치 사러 걸어가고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꽃이 심어져 있었네요. 몰랐어. 예쁘당. 여기도 모바일 페이가 엄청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갑 없이 그냥 다녀도 돼. 한국 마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집에서 제일 가까운 한인 슈퍼예요. 이거 사야지. 아, 노을 예쁘다.
귀여워. 안녕. 오늘도 출근을 하기 위해 셔틀버스 정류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일어났는데 날씨가 되게 좋고 또 금요일이어가지고 오늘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퇴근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무작정 이 르넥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혼자 산책을 하고 있어요. 금요일 오후여서 그런지 벌써 사람이 엄청 북적북적하고 버스킹도 많이 하고 네. 어쩐지 좀 덥다 했더니 지금 21도예요. 보이세요 여기? 하하. 그리고 브로츠와프를 걷다 보면은 이렇게 난쟁이 동상들이 엄청 많아요. 이 지는 해가 엄청 뜨겁네요. 더워서 결국 <laughs> 옷을 벗었습니다. 눈을 못 뜨겠는데? 선글라스가 필수네요. 여기 나름 분수대도 있어요. 그리고 5월 3일이 아마 폴란드 제헌절인가? 하여튼 국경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폴란드 국기가 엄청 걸려있죠.
Tu jest jeden
여기가 진짜 예쁜 동네는 맞는데 만약에 여기 오시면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것은 그 꽃 들고 돌아다니는 집시 같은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이 장미꽃을 강매해요. 막 싫다고 무시하면 한국어로 욕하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걔네 때문에 조금 기분을 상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스벅 무료 쿠폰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시러 왔어요. 제가 맨날 스벅 오면 그냥 리라고 하거든요, 이름을. 근데 오늘은 뭔가 유진이라고 말을 하고 싶어서 유진 했더니 주디라고 적어줬어. 아, Y인가 이게? 유디. 아, 유디네. 유디가 됐습니다. 무려 시청 view예요, 오늘은. 와,
오페라 하는 애랑 발레 하는 애.
<laughs> 귀여워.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이 새 단장을 해가지고 최근에 한 열흘 동안 문을 안 열었어요. 내일부터 여나 보다. 오, 좀 위치랑 이런 게 바뀌었는데요, 배치가? 전에 산책할 때도 느꼈는데 진짜 풀이 무성해졌어요, 엄청. 여기 저희 집 근처에 유명한 빵집인데 지금 6시 6분이거든요. <laughs> 근데 6시에 문을... 아니야. 오늘 30일인데? 1일 아닌데? 아, 6시에 문 닫는구나. 이렇게 철문으로 <laughs> 닫혀 있어요. 나중에 다시 와야겠다. 드디어 체크카드가 왔어요. 아, 이거 진짜 저 신청한 지 거의 한 달 됐거든요. 오, 근데 이제야 봤다니.